예, 나의 <clears throat> 한국 주식 공부 동영상 이어서 예, 시작합니다. 이, 이전 동영상에서 그 컴, 컴투스랑 비지에프 리테일 한번 다시 좀 저 네이버 금융에서 자세히 살펴봤잖아요. 근데 아, 뭐 자세히는 아니고 그냥 수박과 핥기지만, 근데 이렇게 당해년도랑 그 뭐 최근 삼 년 정도의 흐름은 네이버에서 나오는데 좀 더 십 년치 정도의 장기적인 흐름에서 뭐 어떤 종목의 위치를 알고자 한다면은 더 좋은 사이트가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빅파이낸스라는 사이트인데 여기서 한번 컴투스를 한번 보죠. 컴투스 종목명 치면 컴투스, 아, 그래서 뭐 십구 년, 십팔, 십칠, 십육 쭉. 음, 그러니까 이게 이 회사 문제는 이게 매출이 계속 늘질 않는다는 걸 한 십 년치에서 쭉 살펴보시죠. 이게 좀 숫자니까 눈에 안 들어오니까 차트로. 거의 십삼 년 이전은 안 돼요. 이 십삼 년에서 십사 년 이때 회사 주가가 거의 엄청나게 올랐던 것 같아요. 한 열 배 가까이 올랐나 그때? 매출도 그때 확 늘었잖아요. 이익도 그렇고 그런 식의 주가, 엄청난 주가 상승인데 지금 이 정책이 그냥 이젠 고만고만하게 계속 돈을 버는 회사를 맡고 있고, 최근에는 오히려 있는 현금을 계속 써야 되는 상황, 새로운 투자를 위해서. 음.
참, 이때 굉장히 참, 이렇게 한눈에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, 이 사이트가. 그래서 음, 매출이 늘어야 돼. 최근에 매출이 느는 점은 긍정적인 것 같은데. 이, 이전보다 이익이 줄다 보니 이, 이익이 늘지 못하니까 퍼가 오히려 올라가 버려요. 그, 근데 게임, 같은 게임 회사 치고는 굉장히 저평가긴 하네요. 이게 피에스알이 낮을수록 저평가잖아요. 그렇죠? 피비아이, 알오이가 좀 낮다. 게임 회사 중에 몇 안 되는 배당 지급하는 회사. 그렇죠? 배당 지급하는 회사는 엔씨소프트, 더블유게임즈 두 개밖에 더 없어요. 굉장히 안정적인 같은 성격인데 그래도 그나마 엔씨랑 더블유는 컴투스보다는 성장성은 있어요. 차트 어, 물론 아이투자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빅파이낸스만큼 잘 나온 것 같진 않아요. 종목 아이알 자료가 이렇게 딱 빅파이낸스, 파이낸스에서도 분기 실적 발표 마찬가지로 이렇게 찾아보면 되겠죠. 아이투자보단 보기도 좋고 잘 정리된 것 같아요.
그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재즈스탁이라는 사이트인데요. 여기 이 사이트가 나름 투자에 유용하더라고요. 그 주식시장에 이제 기관, 외국인, 개인 수급 중에서 특히 외국인하고 기관 수급은 의미가 있잖아요. 그 중에 그런 수급들이 이제 총 발행 유통 물량 중에서 몇 프로가 들어왔는지, 그게 많이 들어온 순서대로 매일매일 소팅해서 이렇게 웹사이트에 뿌려주는 사이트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상위권에 있는 회사들 중에 이제 뭐 찾아보면 괜찮은 것들이 좀 있어요. 루트로닉, 텍스, 케이엠에이치 벌써 삼만 사천 원. 맨날 육천 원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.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다 볼 수는 없고 한 개를 찍어서 봐야 될 것 같은데, 최근 그 카테고리에서 최근 이제 관심 가는 업종 하나를 찍어서 보죠. 보죠. 다시. 음, 중에서 기왕이면은 뭐 재무도 괜찮고 최근에 많이 오르지 않은 종, 최근에 등락률이잖아요. 오십, 이십 일 동안 오십 퍼센트나 오른 거 요런 거 좀 위험할 것 같고, 많이 오르지 않았으면서 수급이 많이 테스, 통신, 반도체, 태양, 반도체, 반도체 괜찮아. 태양, 그럼 테스 볼까요? 테스. 테스 클릭해보면, 음, 뭔가 고점을 돌파하려는 그런 느낌?
최근 십 년간 움직임 어떤지. 테스. 테스나, 아, 테스나도 괜찮은 회사. 반도체 장비 회사 중에 일단 테스부터 먼저 십 년 나쁘지 않아요, 트렌드가. 그러니까 빅파이낸스가 재무 정리가 잘 돼 있잖아요. 테스 시간이 걸리네. 테스 돌아갈 동안에 잠깐만요. valuation도 뭐 작년처럼 아주 싸진 않았지만 그래도 역사적으로 그래도 합리적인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 거. 다 돌아갔나? 예. 이 현, 현금도 들어오고 현금이 많이 들어야죠, 기업은. 영업이익도 괜찮은지. 기관 수급이 최근에 매도에서 매수로 전환되고 외국인 수급은 그닥 이게 사실 수급보다도 최근에 트렌드하고 가치가 더 우선되는 거니까요. 차트를 좀 볼까요? 이천삼십삼 년부터 쭉 매출의 추이가 매출이 증가되고 있어야 돼. 다만 이제 이게 계속 우상향인 종목들은 계속 우상향하는데 이게 좀 약간 사이클이 있어요. 이게 고점에 물리면은 답도 없고, 그러니까 요, 요, 요런 고점 조심하면서.
되게 좀 엎치락, 엎치락뒤치락이 좀 심한 회사인 것 같아요. 최근 트렌드는 나쁘지 않고 이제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살펴보죠. 테스 비슷한 회사들하고 비교했을 때 퍼는 좀 낮은 편이어서 좋은데 피에스알이 다소 높고 피비알, 피비알 좀 피비알가 낮은 게 좀 걸리고 배당 준다는 것 일 퍼센트 배당이면 괜찮죠. <clears throat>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. 테스 수급으로 한번 테스란 종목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떤 걸로 살펴볼 수 있을까? 최근에 지금 실적, 삼 분기 실적 발표하는 시즌이잖아요. 그러니까 한번 실적이 잘 나온 회사 중에 하나 살펴볼게요. 상품 전기 대비, 전년 동기 대비 많이 늘었고, 한번 살펴볼까요? 뭐가 좋을까? 증권회사들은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뭐 동학개미 운동 해가지고, 근데 그게 얼마 동안 지속될지. 신영증권, 에스엔티홀딩스, 어, 이건 왜 이렇게 늘었어? 홀딩스는 이게 지주회사라서, 지주회사는 그냥 지배구조 유지하고 세금 절약하려고 하는 경우 많잖아요. 모르겠다. 이거를 딱히 투자를 일단 공부 차원에서 에스엔티홀딩스, 에스엔티 모티브가 아마 자회사 있지 않나? 그 전기차 모터? 뭐 그런 식으로 연, 연결돼가지고 실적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. 최근에 트렌드가.
방산도 있는 것 같, 예전에 방- 공부했을 때 방산 사업도 있었고. 그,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메가 트렌드하고 주식 종목이 부합하느냐가 중요한데, 어, 전기차 트렌드하고 좀 맞아 떨어지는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네, 홀딩스는 잘 나왔는데 중공업은 왜 이러냐? 적자. 자동차 부품 사업 쪽은 뭐 그닥인 것 같은데 지금 피비알이 영 점 이, 주가는 바닥. 진짜 가치주의 문화. 요즘은 가치주가 힘을 영 못 써요. 이익이 안 늘고 매출이 안 늘잖아요. 매출은 오히려 줄고 있어. 이런 회사, 매출 주는 회사는 건들면 안 돼요. 아무리 가치가 좋아도. 컨센서스, 사, 컨센서스, 그러니까 애널리스트들이 다 분석하는 회사들 중에서 이제 컨센서스보다 더 잘 나왔는지가 더 중요한 거잖아요. 컨센서스보다 그러니까 아무리 영업이익이 잘 나와도 이미 컨센서스가 많이 올라가 있으면 주가에 다 반영돼 있다고 보고, 그러니까 그 컨센서스보다 더 잘 나온 회사가 있는지 예, 한번 보면은 컨센 웹캐시, 덕산 네오룩스, 대림산업, 대림산업은 건설이라서 좀, 아 역시 에스엔티 모티브가, 근데 전년 동기 대비로는 이렇게 어쨌든 컨센 작년 전년에 너무 장사가 잘 돼가지고 그랬던 걸까? 홀딩스 오른 거에 비해서는 별로. 씨젠, 아 씨젠은 근데 이제 뭐 백신 나온 너무 노이즈가 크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라서. 그다음에 씨엔이 솔루션 이 중에서 뭘 살펴볼까요? 살펴볼까요? 몰라. 안 해본 종목 씨엔이 솔루션, 코스닥 제, 아 피엔이 솔루션 이거 이차전지 후공정 및 연구개발용 장비 유도, 유도하는 회사. 어, 이차전지 장비 팔십팔 퍼센트, 전원공급장치 칠 퍼센트. 이차전지면 일단은 전기차나 뭐 이런 쪽으로 확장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매출액, 영업이익 팔십 퍼센트, 유월 실적이 굉장히 좋네요. 근데 지금 삼 분기 실적도 유월 실적에 비해, 아, 이게 아니라 상반기에 많이, 작년 코로나 때 많이 내려갔다가 기저효과로 올라온 거, 최근 삼 년 만에 주가 흐름은 어떤가? 좀, 좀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운 위치. 한 만 오천 원까지 조정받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. 피앤이 솔루션. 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부담 없는 가격일 수도 있, 는 거니까요. 퍼로 봤을 땐 부담이 없는데, 아, 그만큼 이익이 늘었다는 거겠죠. 피앤이 솔루션이. 피앤이 솔루션 보기 전에, 그 전에 그, 아까 웹캐시가 있었잖아요. 웹캐시 컨센서스. 예, 여기 컨센서스 상에. 어, 지금 최근 주가 흐름 괜찮네. 어, 다시 피비알이 높긴 한데 뭐 소프트웨어 회사니까 다 무형자산일 거 아니에요. 배당도 주고 매출 계속 늘고, 근데 매출 증가폭이 그렇게 막 크게 늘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주가가 너무 선행되는 건지.